자, 이제 1번 <coughs> 예, 죄송합니다. 자, 이제 1번 경기장에서 더해버스 팀 대 상록수 팀의 4강전 경기가 펼쳐지겠습니다. 자, 4강전에서 승리한 팀은 바로 결승전으로, 그리고 패배한 팀은 아쉽게도 3, 4회전에서 후위를 도모해야 되고요. 자, 4강전 첫 번째 경기 더해버스 팀 대 상록수 팀의 경기가 자, 잠시 후에 펼쳐지겠습니다. 자, 방금 전에 보셨던 경기는 진짜 오랜만에 보는 극적인 시원시원한 역전 경기가 펼쳐졌고요. 이제 4강전 경기. 자, 더해버스 팀 대 상록수 팀의 4강전 경기가 잠시 펼쳐졌습니다. 자, 일단 더해버스 팀의 모습이에요. 청룡 146, 그리고 147, 카우거 3마리 145, 146, 148의 더해버스 팀, 그리고 상록수 팀 익시노돈 3마리 146, 146, 140, 그리고 히파 147, 카키 148의 상록수 팀입니다. 일단은 양팀 모두 다 원거리 무기이기 때문에, 글쎄요, 원거리 무기이기 때문에 충견을 쓸 일은 거의 없고요. 아, 518 먼저 선턴 잡는 상록수 팀. 자, 2타. 자, 629 데미지 내면서 자, 5대4 일단 한 점 앞서는 상록수 팀에서 이어지는 활 공격은 자, 더해버스 팀 일단 잘 피했고요. 스로잉 공격 아주 조심해야 되죠. 스로잉 공격. 자, 반대로 더해버스 팀 들어갑니다. 448. 자, 2타. 자, 439 데미지 내면서 4대4 동률 만들어내는 더해버스 팀. 바로 3타 이어집니다. 자, 3타는 피했고, 이시노돈, 그렇죠. 패턴 노멀이에요. 아무래도 충견을 쓸 일은 근거리 무기가 아니기 때문에 충견을 쓸 일은 없고, 바로 639 스로잉 더해버스 팀 데미지 내면서 자, 4대4 동률 만들어냈는데 바로 이어지는 패트 노멀 1009. 자, 지금 양팀 모두 패트가 노멀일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자, 그렇죠. 카우거 3마리를 필두로, 아, 카우거 들어가야 되는데 일단은 패트 노멀을 실패한 상황에서 3대3 동점인 상황까지 만들어냅니다. 양팀 모두. 자, 양팀 모두 원거리 무기이기 때문에 경기의 승패를 가늠 자체를 할 수가 없어요. 원거리 무기가 일단 워낙 운적인 요소가 많이 작용하기 때문에 일단 가드, 상록수 팀 캐릭터가 모두 가드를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되면 패트가 노멀, 그렇죠. 카키랑 이키노도 두 마리가 합세를 해서 데미지가 1002 데미지 내면서 자, 3대2로 자, 상록수 팀 일단은 참 침착하게 경기를 풀어나가고 있는 모습이죠. 가드 브레이크가 나올 일은 거의 없죠. 이렇게 되면은.
자, 한번 노림수를 노려서 패트 노멀 잘 노렸고, 자, 이렇게 되면 상록수 팀이 3대2로 한 점 앞서 갑니다. 그걸 왜 나한테 물어봐요? 몰라요, 그런 거는. 자, 일단은 상록수 팀 활. 자, 스로이, 513, 이렇게, 그리고 반대로 더해버스 팀, 자, 부분가드 제대로 들어가고 있는데, 아무래도 진짜 더해버스 팀이 때리던 캐릭터를 계속적으로 노려주겠다는 생각에서, 자, 한 번 더 똑같은 캐릭터 천사장님을 노렸는데, 자, 가불 513. 자, 일단은 상록수 팀에서 그런 걸 노리고 가드를 했는데, 자, 오히려 역으로 카우가 한 마리가 갑을 들어가면서, 자, 2대2 동률까지 만들어낸 더해버스 팀입니다. 진화 오영재도 좋은데 왜? 말이 많아. 자, 2대2 동률인 상황에서, 자, 상록수 팀 519. 자, 2대2, 2대1이죠. 2대1이죠. 자, 상록수 팀이 일단 한 점 앞섭니다. 자, 마무리, <laughs> 아이고, 마무리 스로잉 362 데미지 되면서, 자, 결승에 상록수 팀이 진출합니다. 자, 바로 3번 경기장에서 네버다이 팀 대 제플린 팀의, 자, 제플린 팀 극적으로 8강전을, 돌파를 했는데, 자, 4강전에서 얼마나 양팀 모두 얼마나 좋은 모습 보여줄지 경기 만나보시도록 하죠. 자, 제플린 팀, 와우. 자, 히히파. 자, 150, 147, 148, 144, 18 4마리야. 충격백 갈프 3마리로 제플린 팀 구성을 했고, 자, 네버다이 팀 같은 경우는 아마란스 2마리 149, 149, 마루아치 149, 150, 가우 149로 일단은, 이런 식으로 네버다이 팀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네버다이 팀 일단, 쓰리톱 들어갔는데, 일단은 제플린 팀에서 가드 200, 372, 그리고 202 투톱 다골 버티면서, 그리고 이어진 패트, 노말, 피파 4마리 1294. 이건 뭐, 히파 패트가 아니라 캐릭터에 완전히 이렇게 내면서 5대4로 일단은 제플린 팀이 한 점 앞서는 상황에서, 자, 일단 네버다이 팀 캐릭터 노말, 패트 노말로 구성을 하고 있는 모습이었는데, 자, 가불 보험까지 들어두는 갈푸스. 그러나 아마란스가 제플린 팀의 활캐를 먼저 줄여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4대4 동률.
자, 4대4 동점인 상황에서 네버다이 팀은 아무래도 아까 치던 캐릭터 제플린 팀의 루시안님을 먼저 마무리를 짓는 게 아무래도 첫 우선순위겠고요. 자, 반대로 제플린 팀, 가드! 자, 네버다이 팀 가드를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미스가 뜬다는 것은 가드죠. 그렇죠. 가드 68. 자, 그렇다면 패트가 노멀일 확률이 높습니다. 아무래도 갈푸스가 공격을 안 하기 때문에. 자, 그렇죠. 네버다이 팀 1048 데미지. 자, 패트 노멀로 4대3까지 만들어냅니다. 네버다이 팀. 자, 여기다가 이어지는 패트 노멀 한 번 더 들어가고. 자, 4대3까지 만들어내는 네버다이 팀입니다. 돌보기, 아니, 돌보기래. 자, 히파 한 마리가 지금 루시안님의 히파와 루시안님이 피가 얼마 없는 상황에서, 자, 얼마나 잘 운용을 할지 제플린 팀. 자, 힘겹게 4강 왔거든요. 제플린 팀 힘겹게 4강 왔는데, 자, 619 one kill 나고, 자, 이어지는 2타까지 허용하는 제플린 팀. 자, 이런 거, 글쎄요, 허용하는 거 별로 좋지 못한 모습인데, 자, 히파가 노멀일 것으로 판명이 됩니다. 히파가 아무래도 캐릭터가 다운된 것을 감수하고 히파가 노멀을 노리고 있는데, 일단 히파 한 마리 들어갔고, 자, 두 마리가 동시에 들어가면서, 자, 816. 자, 2대3까지 만들어내는 제플린 팀입니다. 자, 일단 2대3인 상황입니다만은 위태로운 건 사실이에요. 아, 그렇죠. 히파 다운되고, 자, 히파가 다운되면 네버다이 팀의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루시아님을 먼저 노려주겠죠. 루시아님을 노리면서, 노마를, 아니, 타구를 가지 않게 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네버다이 팀 518. 자, 데미지 냈고, 이렇게 되면은 네버다이, 아니, 제플린 팀 같은 경우는, 노멀을 갈 확률이 상당히 낮습니다. 아이고, 이거 마우라치 442. 아, 데미지 내면서 3대, 예. 자, 네버다이 팀이 결승에 진출했습니다.